청정 강원도의 바른 먹거리, 산촌마을 농업회사법인 유한회사를 소개합니다. 안전한 농산물, 신선한 농산물, 건강 농산물만을 생산한다는 원칙으로 함께하는 산촌마을의 대표 상품을 만나보겠습니다. 우선 홍천 찰옥수수 범벅인데요. 강원도에서 오래전부터 내려오는 토속 음식으로 말린 찰옥수수의 까끌까끌한 과피를 벗겨내고 탱글탱글한 속살과 함께 팥을 섞어 만듭니다. 쫀득하고 탱글탱글한 옥수수의 식감과 함께 달콤하고 구수한 팥의 풍미를 느낄 수 있는데요. 산촌마을 농업회사법인은 육 년여간의 연구 끝에 특허를 획득, 상품화하는 데 성공하여 전통의 맛을 널리 알리고 있습니다. 국내산 홍천 찰옥수수와 국내산 붉은 팥, 국내산 천일염이 함유된 안심먹거리인데요. 방부제나 기타 합성 첨가물을 첨가하지 않은 자연 그대로의 맛을 자랑합니다. 식약처 해썹 인증시설에서 깨끗하고 안전하게 생산하고 있어 더욱 믿음직한데요. 용기 필름을 제거하고 전자레인지에 일, 이 분 데우거나 끓는 물에서 십삼 분 정도 익히면 간편하고 맛있게 즐길 수 있습니다. 취향에 따라 설탕이나 시럽, 우유나 두유 등에 타서 드셔도 됩니다. 홍천 고향 찰현미빵은 홍천 지역 특산품인 고향 찰현미와 현미를 사용한 뻥튀기인데요. 일체의 첨가물을 넣지 않아 고향 찰현미 고유의 맛과 향을 느낄 수 있습니다. 달지 않아서 아기들의 영양간식으로 추천하며 어르신까지 부담 없이 즐길 수 있는 온가족 주전부리 간식으로 안성맞춤입니다. 홍천 약도라지청은 삼 년근 약도라지만을 엄선해 특별한 제조공법으로 만든 제품입니다. 국내산 도라지와 국내산 쌀조청을 엄선해 깨끗하게 세척한 후 생도라지를 그대로 슬라이스해 칠십이 시간 이상 달이는 전통 방식으로 만듭니다. 방부제, 합성 첨가제가 전혀 들어가지 않은 자연의 맛을 자랑하는데요. 특히 슬라이스된 도라지가 그대로 씹혀 어르신들에게 사랑받는 제품입니다. 달콤 쌉싸름하면서도 도라지 고유의 진한 맛이 우러나 건강을 위해 음용하시면 좋습니다. 건강한 강원도의 식품으로 자연의 맛을 함께하세요.